반갑습니다. 곰잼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제 손에 들어온, 제가 이 게임 때문에 이 토요일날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구미까지 갔다 오면서 왕복 거의 2시간 가까이 운전을 하면서 공수해온 바로 그 게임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말 안 해도 아시겠죠? 자! 아우! 자, 글룸헤이븐. 그 현장에 도착하니까 그 현장 직원분께서 박스를 다 개봉해가지고 혹시나 이제 뭐 모서리 파손이라든가 이런 것이 없는가 확인을 한 다음에 주시던데 저는 그냥 달라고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박스 상태로 이렇게 와 있습니다. 그러면 바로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죠. 자, 오늘은 글룸헤이븐 개봉입니다. 타포린백은 아시겠지만 맨날 주는 그거에 글룸헤이븐이 써있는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다행히 뭐 쏙 들어갑니다. 자, 일단 구성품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이 박스고요. 요게 글룸헤이븐 수정 스티커. 이제 이런 수정 스티커가 나와 있는데 하나는 스포일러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그런 스티커고, 뒷면을 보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이 스티커는 스포일러가 없다라고 하는 이 수정 스티커가 두 부가 있는데 요거부터 한번 먼저 뜯어볼게요. 아, 요거 자체가 스티커였네요. 이렇게 요 자체가 스티커인. 아무튼 요 스티커가 존재한다는 거. 자, 듣던 대로 박스가 상당히 큽니다. 무게가 거의 한 10kg 정도 되는 엄청 무거워요. 들어보면 무게가 상당합니다, 이거. 자, 박스를 열어보면 이게 완충재가 하나 돼 있고요. 와, 꽉 차 있습니다. 무슨 뽁뽁이가 들어갈 자리도 없어요. 실제로 받아보니까 왜 이거를 갖다 현장에서 이렇게 힘들게 수령을 하라고 했는지 좀 이해가 될 정도로 크고 택배로 보내면 진짜 안 되겠다는 생각도 들고 택배비도 많이 나올 것 같고. 자, 와, 진짜, 진짜 무겁다 이거. 야, 이거 어떻게 들고 다니지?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화면에서 보이는 것보다 실제로 보는 게 조금 더 탁하다는 느낌이 있어요. 색깔 자체가 좀 어둡고. 자, 옆면을 보면 이렇게 시작할 때 있는 6명의 영웅, 1명부터 4명까지 할 수 있고 인당 30분, 한 시나리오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14세 이상의 게임입니다. 뒷면을 보여드릴게요. 환영합니다, 글룸헤이븐. 문명의 변방에서 용병으로 일하는 것이 쉬운 것은 아닙니다 라고 돼 있고, 구성물에 대한 내용들이 있어요. 시나리오랑 피규어가 18개 정도. 게임에 대해서는 아마 많이 아실 거고, 근데 한글로 보니까 또 되게 반갑기는 하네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크기 비교를 해드릴게요. 요게 이제 반지의 제왕 저니 인 미들어스 박스입니다. 그러니까 광기의 저택하고 크기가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광기가 요만하면 <laughs> 웅장하지 않습니까? 두께도 거의 한 1.5배 정도 더 크고요. 무게는 비교가 안 됩니다. 이건 한 손으로도 가볍게 들리는 무게고 요거는 두 손으로 들어도 힘들어요. 들고 다니면서 게임하기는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 게임. 변태 박스로 유명했던 갤러리스트랑 비교입니다. 이렇게 보면은 이제 박스 크기 자체는 좀 비슷해 보이는데 이 두께가 지금 두 배가 넘어요. 요 두께 차이가 지금. 요렇게 보시면 한 방에 비교가 될 것 같아요. 여긴 이만큼이고 여기는 보면 요만큼. 정말 크다. 크고 무겁다. 대작이란 말이 어울리는 사이즈네요. 제가 진짜 웬만해서는 박스 포장 같은 거 안 하는데 <laughs> 이건 좀 해야 되겠네요. 살짝 그어서, 아이고. 자, 드디어 열립니다. 자, 내부 구성물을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 규칙서가 보이는데, 자, 규칙서가 <laughs> 두꺼운 종이로 50페이지 정도 되는 규칙서입니다. 규칙서 자체가 되게 두껍다는 거. 그리고 자, 요게 시나리오 북이죠. 자, 시나리오 북 같은 경우에는 앞에서부터 이렇게 한 장씩 해서 이 시나리오 북도 <laughs> 페이지가 120페이지 정도 되는 121페이지. 오프닝부터 첫 번째 시나리오가 이렇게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일단 요 규칙서에 따르면 시나리오는 95번까지 있는 걸로 보여요. 다음 요거 메인 맵이겠죠? 자, 이 정도 사이즈의 메인 지도, 여러 가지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요쪽을 갖다가 이제 우리가 글룸헤이븐이라고 하는 이거 도시인 거죠. 또 여기 작은 숫자들이 있는데 여기에 스티커를 붙여가면서 모험할 수 있는 이제 지도 자체가 넓어지는, 그리고 여러 가지 스티커들이 있습니다. 향상이라든가 장소 뭐 이런 것들은 또 스티커를 붙여가지고 캐릭터의 능력치를 올린다든가 뭐 그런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. 보세요. 장소 스티커 보이시죠? 이 장소 스티커들을 통해서 갈 수 있는 곳이 아까 그 메인 지도에 붙이는 스티커들이죠. 얘들은 전역 업적 스티커인데 요거는 제가 써본 적이 없어서 정확하게 어떻게 쓰는지는 모르겠네요. 펀칭 타일이 나오기 시작합니다. 펀칭 타일, 펀칭, 펀칭, 17, 18장의 펀칭 타일이 있습니다. 이 펀칭 타일 정리하는 것만 해도 한 세월이지 않을까. 그래서 이제 이 게임 organizer 필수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해요. 자, 그리고 여기 봉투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시나리오를 진행 나가면서 아마 뜯게 되는 그런 거지 않을까 싶어요. 다음 파티 기록지, 요 기록지에다가 경험치를 얼마나 먹었는지, 평판은 지금 현재 얼만지 등등등등. 그 다음에 도시기록지도, 그건 뭐죠? 아직 뜯지 말라고 이렇게 스티커가 붙어있네요. 요것들은 제가 알기로 전부 다 캐릭터들입니다. 한 6개만 초기에 해금되는 캐릭터들이고 나머지는 아직까지는 사용할 수 없는 캐릭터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얘가 스컨드럴이지 싶은데 요건 한 열어볼게요. 네, 맞네. 이렇게 무법자, 얘는 초기 캐릭터거든요. 보여줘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어떤 식으로 게임을 플레이해라는 것이 나와 있고, 그리고 그 캐릭터가 사용하는 카드들, 이제 요게 레벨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카드라고 아마 그럴 겁니다. 이게 그렇고, 뭐 공격, 그 다음에 어떻게 사용해라라는 거, 요게 이제 좀 늘다 보면은 그 다음에 2레벨, 3레벨, 뭐 4레벨, 5레벨, 6레벨, 7레벨, 8레벨, 이렇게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사용할 수 있는 카드 자체가 늘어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. 또 어떤 게 들어있냐면, 이렇게 인간 무법자, 인간 무법자? 인간 성기사 같기도 하고요. 인간 성기사 뿌뿌뿡. 요거는 보정치입니다. 보정치. 내가 쟤를 공격했다. 공격했을 때 요걸 싹 뒤집으면, 아, 이번 공격에는 플러스 1의 보정치를 받는다. 따라서 뭐 데미지를 한 칸 더 준다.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아, 요거 타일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네요. 근데 하나 열어보면 <laughs> 좀 밀렸어요. <laughs> 예, 살짝 밀렸는데 그냥 쓰셔도 별 문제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근데 또 예민하신 분은 예민하실 수 있으니까 받아보시면 확인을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. 이렇게 하나의 캐릭터가 나타난다는 것. 그리고 안에 보면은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. 요거가 다이얼인데, 근데 다이얼도 질이 괜찮네요. 이 정도면 두껍하니. 예. 캐릭터마다 하나씩 쓰라는 것 같은데 뭐 현재 에너지 관리 이런 거인 것 같아요. 자, 또 열어보면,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카드가 나오기를 시작합니다. 요거 적 카드들이에요. 적이 이번에 어떻게 행동을 할 것인지를 나타내주는 카드, 요런 것들이. 아, 여기도 이 다 적 카드예요. 적 카드. 보스, 뭐 화염악마 이렇게 많이 있고, 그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강도 두목과 전투를 한다고 칩시다. 이렇게 0레벨 강도 두목이 있고 1레벨 강도 두목이 있고, 이번에 좀 쉬운 강도 두목과 싸워라 라고 지시를 한다면 요거를 이제 요렇게 끼워가지고 얘를 사용하는 거죠. 아, 이번에 강도 두목은 요렇게 사용해라. 이제 그렇게 보면 이게 전부 적 카드겠죠. 적이 지금 이렇게 많다는 거야. 적 종류가. 이게 이제 시나리오 목표 카드인데, 네, 시나리오 목표를 달성하면은 추가적으로 뭘 주는, 네, 그런 것들인 것 같고, 다음에 요거 아이템 카드겠죠? 아이템, 아이템, 아이템들. 아이템, 아이템, 아이템들, 아이템. 아이템 겁나 많네요. 다음 이거 도시 이벤트 여로라고 하는 것은 그 도시, 글룸헤이븐이라는 도시에서 어떤 던전으로 갈 때까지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에 대한 이벤트들, 그것도 이만큼 양이 엄청 많죠. 요거는 캐릭터 자체의 목표 카드, 어떤 조건을 달성하면은 이 캐릭터는 은퇴하는가. 자, 그리고 나면 안에 이제 이런 것들이 또 있어요. 캐릭터에 관련된 것 같은데 요거 스칸드라 무법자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요거. 아, 피규어네요. 피규어 되게 허접하네요, 이거는. 일단은 피규어 컬은 상당히 모자라다. 이게 반지의 제왕 피규어입니다. 일단 무게감 자체도 많이 다르고 피규어의 디테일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네요. 자, 이 정도 했으면 얼추 개봉을 다 한 것 같습니다. 대충 보시니까 어떤가요? 게임의 스케일이라는 거 이런 것이 좀 느껴지십니까? 이 글룸헤이븐이 사실 갖고는 있으시면서도 플레이를 못 해볼 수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. 저는 1인플이라도 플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솔직히 고정팟을 구할 만한 자신도 없고. 자, 그러면 플레이를 해보러 갑시다. 게임 해볼게요.